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는 요즘 이렇게 비까지 내리면 더 몸을 웅크리고 빨리 걷게 되는데요. 이런 날에 생각나는 음식은?
아, 이렇게 추운 날씨, 쌀쌀한 날씨 생각하면요. 아, 따뜻한 국물 요리가 생각이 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음, 짬뽕? 해장국? 아, 뭐가 좋을까? 일단 가볼까요?
추위에 지친 하루를 뜨겁게 위로할 매콤한 국물을 찾는다면 주목하시라. 얼큰한 짬뽕 한 그릇과 시원한 해장국 한 그릇의 대결. 얼어붙은 속을 달래줄 국물 요리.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고 싶어지는 마성의 한 그릇 즐기러 지금 떠나보시죠. 마성의 짬뽕 한 그릇을 찾아 방문한 곳은 경북 안동. 얼큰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는 적어도 열 가지가 넘는 신선한 재료를 푸짐하게 넣는다고 합니다.
짬뽕을 먹어봅니다. 음, 일단 국물의 맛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물을 먼저. 음, 걸쭉할 줄 알았는데 걸쭉하진 않아요. 그런데 묵직한 맛도 나고 깊이도 있고 근데 또 개운해요. 음.
모든 재료를 강한 불에 빠르게 볶아 불맛 가득 입혀주니 웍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력한 불줄기에 매운 고추기름 향이 가득 퍼져 침샘 자극. 사장님만의 짬뽕의 매력은 뭔가요?
이 불맛도 있고 먹어보면 알겠지만 깔끔하면서 무거운 맛이 있어요.
밥과 반찬처럼 짬뽕과 탕수육은 놓칠 수 없는 짝꿍. 주문 즉시 튀긴 탕수육 위에 기름의 느끼함을 잡아줄 새콤달콤 소스까지 바삭하고 촉촉해 보이는데 맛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소스가 굉장히 진하잖아요. 이 소스 맛도 감칠맛이 엄청난데 고소하고 쫀득한 맛? 그래서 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아닐까 싶어요. 음.
마침 식사를 즐기고 있는 손님들, 마성의 짬뽕 한 그릇 준비 완료. 신선한 해물 한 입, 면발 후루룩 후루룩. 다른 집과 비교하면 맛이 어떤가요?
다른 보통 다른 집에 가면 좀 느끼한 맛도 있고 그냥 신선한 맛은 없는데 이 집은 재료가 정말 좀 신선하니 깔끔한 맛?
네.
네, 그래서 그냥 자주 찾아와요.
땀을 쫙 빼면서 전날의 숙취를 완전히 해소할 수 있는 정말 멋진 짬뽕입니다. 강추드립니다.
계속 떠먹어도 질리지 않은 얼큰한 국물에 아삭아삭한 채소와 쫄깃쫄깃한 면발까지. 짬뽕 한 그릇이야말로 추운 날씨에 생각나는 국물 요리의 전설 아닐까요?
고기도 들어가고 해산물에 아주 신선한 야채에 채소 막 들어가 있잖아요. 어, 다양한 맛을 한꺼번에 느끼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시원하고 뜨끈한데 속이 확 내려가는 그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짬뽕, 짬뽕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국물 요리를 찾아 방문한 곳은 경북 안동의 어느 한 해장국집. 시원한 해장국에 다진 양념을 넣어 얼큰하게 즐길 수 있다는데 여기도 마성의 국물 요리 한 그릇 대령이요.
선지까지 이만큼 올려서 국물 한번 담갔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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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들 같이 먹으니까 그 야채 때문에 시원한 맛하고 달달함 같이 나고요. 국의 그 진국이라서 음, 맵지 않은데 감칠맛이 도는? 음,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곳의 대표 메뉴 선지해장국. 선지는 단백질과 철분을 보충해주기에 적절한 음식이죠. 보양식이 되어주는 훌륭한 국물 요리. 이곳 해장국의 특징은 뭘까요?
콩나물이라 그리고 당면, 배추 골고루 푸짐하게 많이 들어가는 선지해장국입니다. 위에 다대기를 올리면은 맵게 드실 수 있고 육수 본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도 있고 담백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사골 육수로 맛은 물론 영양까지 챙긴 선지해장국. 국물 한 입이 속까지 후끈하게 데워주니 아무리 일교차가 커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겠는데요. 어떤가요? 속 시원하게 풀어지는 그 맛 맞아요?
뭐 고추기름이라든가 뭐게 어, 조금은 분량이 입혀져서 나오는 듯한, 그래서 조금 더 감칠맛도 있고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은데.
국물이 어, 사골 베이스에, 제가 먹어보기에는 사골 베이스에, 근데 다른 데는 조금 조미료나 이런 맛이 좀 강한데 여기는 그 조미료 맛이 거의 없고 그 본연의 맛 그대로, 그리고 선지도 되게 좀, 어, 좀 신선한 느낌이고, 그래서 꼭 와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뜨끈하게 속 달래줄 국물 요리, 얼큰한 해장국을 즐겼다면 이곳 갈비탕도 놓칠 수 없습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갈비의 식감이 좋다고 하는데요. 갈비탕 맛은 어떤가요?
소수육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오, 음, 벌써 입에 없네요. 보들보들하게 음, 바로 넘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어, 해장국도 드시면서 같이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맛도 맛이지만 넉넉한 양을 자랑하는 해장국과 갈비탕. 추운 날씨에 마음이 허할 때 따뜻한 음식을 즐기고 싶을 때 국물 요리 어떨까요?
어, 요즘 입맛이 좀 떨어져서 이렇게 칼칼한 맛으로 입맛 돋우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 한 그릇이지만 그래도 듬뿍듬뿍 푸짐하게 배 든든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 어, 그런 분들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다 드시러 오세요, 해장국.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하게 입맛을 사로잡다. 마성의 국물 요리 한 그릇. 시원한 국물을 원한다면 해장국으로, 얼큰한 국물을 원한다면 짬뽕으로. 오늘 저녁 어떠신가요?
세상에 외쳐 찬란히 내 맘에 새겨 감춰왔던 내 안에 조그만.